우리 시스템 강의의 가장 기본이 되는 이 한 장짜리를 들고 나왔는데 혹시 이제 처음 오신 분들도 있으니까 이제 크게 한번 이야기를 해보고 싶어요. 그래서 이 삼위일체, 삼위일체라는 말이 성경에도 있고 많은 데 나와 있잖아요. 그죠? 그럼 우리, 우리도 삼위일체가 어마어마하게 많죠. 여기 나오기 전에 여러분이 오늘 내가 좋다 했으니까 어, 우리가 여기서 주인이 되고 네가 주인이 되라, 네가 제왕이 되라, 네가 발행자가 되어라 라는 말에서 우리 엘센트 플러스에 뭐가 삼위일체가 뭐가 있죠? 여러분이 돼야 될 거? 내가 발행자고 내가 거래소고 내가 사용자다. 사용처다. 어, 코인은 왜? 코인은 발행자와 거래소만 돈을 벌기 때문에 우리 덤 칠칠칠은 여러분이 바로 삼위일체, 내가 곧 발행자요, 내가 곧 거래소요, 내가 곧 사용자다. 이 삼위일체. 그럼 우리 시스템의 삼위일체는 뭘까요? 금융과 유통과 피넷. 피넷. 이 앞에 이제 비욘드가 빠졌지만 비욘드 금융, 비욘드 유통, 비욘드 네트. 예, 이 세 가지. 자, 그러면은 우리가 크게 금융 측면에서, 근데 이제 우리 가상도시 퍼니 전라, 여기 있네요. 전라. 이 전라가 또 우리 박사님은 아까 제가 저한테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뭐 미래 학교 하니까 분명히 저거 한글 잘못 썼을 거야. <laughs> 왜 근데 명함에까지 미래 학교라고 썼을까 하고 저한테 이제 물어보시길래 우리 하자는 무슨 하자다? 뜨거울 하자. 이 뜨거운 열정을 정말 참을 길이 없었어. 주체할 수 없었어. 제가 이 자리에 섰습니다라고. 근데 뭐 저야 뭐 나이가 얼마 안 먹었지만 앞으로 우리가 청실대학교 실버셋에서도 여기 와서 뜨거운, 뜨거운 열정을 쏟아내는 날이 며칠 날, 남지 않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전라, 즐거운 나라예요. 요즘, 요즘 것들이 이야기하는 약어예요. 즐거운 나라, 가상도시, 퍼니랜드, 뭐다? 조감도. 여기 조감도는 아시죠? 뭐 이것까지 제가 해석 안 해도 알겠죠. 그럼 한눈에 봐도 우리 가상도시 퍼니랜드가 어떤 곳인지 딱 알게 된다. 그럼 내가, 내가 주인이 되려면 여기, 여기 빨리 들어와야 되겠어요? 안 들어와야 되겠어요? 왜 빨리 들어와야죠? 왜? 제가 아까 우리 여기 교, 박사님하고 여기 우리 장로님 앞에서도 이야기했지만 기존에는 우리가 땅 따먹기를 했잖아요. 우리, 우리 옛날에 그 어린 시절에 놀이에도 그 땅 따먹기 놀이 있죠. 그죠? 근데 우리가 그거는 어디서 가져온 거냐? 우리 우소비아계, 우소비아 이런 것도 다 생활 속에 지혜를 표현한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제 물리적으로 우리가 일본, 뭐 중국, 미국 이런 데 이런 땅 따먹기는 할 수 없잖아요. 그죠? 그럼 지금은 어디 땅 따먹기를 해야 된다?
지금은 사이버 세상에 회원, 회원 따먹기를 해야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우리는 가상도시 퍼니랜드에 내가 얼마만큼 회원을 늘리냐, 내 땅을 넓, 면적을 넓히느냐가 내가 얼마나 큰 주인이 되는가 이거예요. 아까 제가 우리가 십자가도 이야기했지만 내가 설 자리가 이곳이 분명하다면 그 다음에 어떻게 된다? 회원, 점 하나하나가 모여서 내 영역이 넓히는 길만이 내가 어떤 주인으로 살아갈 것이냐 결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가상도시 퍼니랜드는 근데 어디로 통해서 들어온다? 인터넷 도메인 주소에, 인터넷이면 그러면 이 세상 어디서나 누구나 다 들어올 수 있죠. 그래서 우리는 어떠한 규정도 하지 않습니다. 남녀노소 누구나 덤 칠칠칠 닷컴 하면 가상도시 퍼니랜드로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들어오는데 우리는 이렇게가 가입하는데 우리는 절대 어떻게 한다? 개인정보를 취득하지 않는다. 그럼 only 우리는 뭐만 있으면 된다? 너를 인도한 소개자 아이디만 있으면 가상도시 퍼니랜드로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전 세계 남녀노소 누구나 이렇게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러면 큰 축으로 금융을 이어가면 이런 금융을 이어가는데 이거는 제가 조금 이따 설명을 하겠습니다. 삼위일체 중에 하나 금융은 제가 조금 이따 이야기를 하고, 자, 그러면 기존의 유통, 모든 기존의 유통들을 쓸어가려고 하는데 그럼 왜 우리는 이런 유통을 만들었느냐? 기존 거로서는 기존 방식으로는 우리가 성공할 수 없다라는 거죠. 기존 유통을 우리가 흉내내서도 될 수 없다라는 거죠. 암웨이 좋은 회사에 아니에요? 좋은 회사예요. 애터미 좋아요, 안 좋아요? 좋아요. 저도 뭐 엘지 이십 년 다녔지만 엘지 좋은 회사예요, 안 좋은 회사예요? 그럼 제가 지금 엘지 뭐 갈 수 있겠어요? 못 가요, 저. 예, 애터미 아무리 좋아도 저한테 안 맞아요. 그리고 최근에 요즘에 우리 덤 칠칠칠에 들어오면은 뭐 제품이 없다고 하는데 제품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옥션을, 옥션을 흉내내봐야 옥션 우리가 따라잡을 수 없어요. 그럼 이십이 세기에 과연 이 유통이 어떻게 바뀔 건지를 볼 수 있는 힘이 있어야 돼요. 여기 제발 제가 항상 이야기한 이야기지만 여기 오시면 내가 보고 싶은 대로 보이지 말고, 보고 싶은 대로 보지 말고 보이는 대로 봐라라고 제가 수도 없는 이야기를 했죠. 보고 싶은 대로 보는 사람은 여기 절대로 여기 정착할 수 없습니다. 제가 이거 확신해요. 자기가 보고 싶은 대로 자기 상식으로 자기 잣대로 들이대는 사람은 여기 절대 적응하지를 못한다는 걸 제가 이 년 동안 검증해 왔어요. 한 번도 그래가 여기 정착한 사람이 없어요. 그러면 우리는 기존에 뛰어넘는, 뛰어넘는 플랫폼이 과연 유통이 뭐냐? 우리는 모든 충전도 어떻게 한다? 피투피로 합니다. 우리 회사에 절대 돈을 받지 않습니다. 피투피로 이루어집니다.
자, 이러지고 충전을 하시면 우리가 제일 먼저 충전을 하면은 전자지갑에 L 포인트라는, L 포인트라는 돈으로 일 대 일로 돈이 들어옵니다. 이거는 페이하고 일맥상통이에요. 페이가 현금하고 물려있죠. 일 대 일로. 물론 뭐 오버 충전 조금 해주는 분도 있죠. 우리도 조금 오버 충전 해줍니다. 실제로 경영자는 삼 퍼센트의 오버 충전을 해줍니다. 최고 경영자가 되신 분들은. 그래서 최고 경영자만 우리 회사하고 충전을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우리가 환전, 즉 내가 현금하고 싶다면 오 퍼센트의 수수료를 내고 최고 경영자가 환전을 해줍니다. 이, 이거, 이거 충전으로 이루어져요. 그럼 우리는 L포인트라는 전자지갑에 들어가고, 자, 이게 우리는 지금 우리가 너무나 많이 기대하는 엘센트라는 이 세상에 없는 코인 다음 세상, 코인을 뛰어넘는 디지털 쿠폰을 우리가 세상에 작년 일월 달에 탄생을 시킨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거는 뭐다? 코인을, 비욘드 코인, 코인을 뛰어넘는 엘센트 플러스를 탄생을 시켰어요. 그리고 하나 더 있는 우리가 플레이스토어에 가면은 덤 칠칠칠 결제기라는 이 결제기 프로그램이 있는데, 이 샵에서 오프라인 샵이든 오프라인 샵이든, 여러분이 지금 가맹점이 가맹점 아니에요? 가맹점이죠. 여러분들은 무형의 가맹점. 또 우리가 이 밖에 있는 샵은 오프라인 유형의 가맹점이에요. 그 가맹점에서 우리 이 결제를 결제해야 돼, 안 해야 돼요? 이 결제를 할 수 있는 결제기가 플레이스토어에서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는 지금 그래서 우리는 앞으로 모든 유무형의, 유무형의 가맹점을 우리가 엘센트 플러스와 L포인트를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갈 예정이에요. 자, 그리고 우리는 여기 오토몰, 오토몰. 자, 여기 일 플러스 이라는 게 있죠. 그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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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보면 또 일 플러스 이, 일 플러스 이. 전 세계 쇼핑몰을 잡도록 만들어져 있습니다. 일 플러스 이, 이 의미가 어마어마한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이건 오늘 제가 구체적인 내용은 이야기를 하진 않겠지만, 자, 이게 뭐다? 전 세계 쇼핑몰을 뛰어넘는, 옥션을 뛰어넘는, 저는 알리바바를 뛰어넘는 그 어떤 쇼핑몰도 뛰어넘을 수 있다고 확신을 하는 이 쇼핑몰이 들어있습니다.